아하이.
안녕하십니까? 만사소통의 주민 아나운서 박현미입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느라 다들 힘드시죠? 주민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직접 신문을 전달해드리고 싶으나 지금은 그럴 수 없기에 보이는 신문 만사소통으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만사소통은 만덕, 사람들의 소소한 이야기, 통로의 줄임말로 만덕의 주민과 주민, 주민과 마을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신문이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만덕 종합사회복지관 유튜브 채널 아하이TV로 함께 다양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아하이.
봄비로 헹구고 땡볕으로 다듬은 푸르던 은행잎이 지쳐서 도란도란 밤마다 물들이더니, 심랑 서주열 시인의 만덕 은행나무길의 일부인데요. 서주열님은 만덕 지역 주민답게 아름다운 만덕의 가을 풍경을 시로 표현하였고, 이유나 학생은 그 풍경을 생동감 있는 그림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아하이.
여러분, 한울타리 공동체를 아시나요? 한울타리 공동체는 가족 농장 운영을 통해 아이들의 건강한 먹거리 만들기, 문화 교육의 장으로서 텃밭 활동을 매개로 한 나눔 공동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만덕 지역 어르신 5가구를 방문하여 돌봄 활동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코로나19 대응 물품과 공기정화 식물인 틸란드시아를 선물해 드렸다고 합니다.
아하이.
성인 발달 장애인들의 자립 역량 강화와 사회 통합을 위한 롱런 프로그램, 20, 30대 성인 발달 장애인 10명이 모여 마을 공동체와 함께 배우고 지역 사회에 참여하는 모임이라고 합니다.
아하이.
여러분은 불태령을 아시나요? 조금은 낯선 이름인데요. 만덕 주민이라면 당연히 알고 있는 백양산 옛 고개의 이름이 바로 불태령이랍니다. 백양산은 주말이면 등산객으로 아주 많이 붐비는데요. 부산광역시 만덕 2동 보건환경연구원 옆에 위치한 등산로를 올라가다 보면 만남의 숲, 만남의 광장이라고도 불리는 이곳이 바로 불태령 고개라고 합니다. 불태령은 만덕에서 초읍으로 넘어가는 고개로 부태고개, 성지고개라고도 불렸다고 하네요.
아하이.
우리나라의 전통을 알리기 위해 25년을 달려온 명인이 바로 우리 동네 만덕동에 있다고 하는데요. 그분은 문미순 명인입니다. 처음에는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봉사를 시작한 것이 지금의 닥종이 인형을 알게 되어 작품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문미숙 명인은 우리의 전통이 후세에 잊혀지지 않도록 닥종이 인형을 재현해내고 있습니다. 만덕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하이.
코로나19로 힘든 상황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먼저 신덕중학교 학생들이 직접 만든 냄비 받침대와 무드 등을 후원하였는데요. 코로나19로 침침해진 마음이 밝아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역 내 저소득 어르신들께 전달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아 고마워. 두 번째, 소식. 만덕 2동에 소재한 부라더 정육점에서 매달 한돈 불고기 12kg에서 15kg을 지역 내 어르신 30가구의 밑반찬을 위해 후원해주고 계십니다.
힘든 시기에 어려운 사람하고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후원하는 것이 사장님의 오랜 버킷리스트였다고 합니다.
아하이.
만덕의 이슈, 만덕에만 이슈! 맞벌이로 우리 아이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나요? 근무 시간, 경제적인 이유, 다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 아이가 혼자서 밥을 먹거나 집에서 시간을 보내야 하는 것 때문에 걱정이 되신다면 만덕 아이꿈자람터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돌봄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상담하실 수 있으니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와 어르신 몸보신을 위한 보양식 나눔데이. 무더운 지난 여름 어르신들의 몸보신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삼계탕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코로나19 사태와 무더위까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위하는 마음으로 지역 주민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전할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보이는 신문 만사소통을 만드는데 이렇게 참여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잘하지는 못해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주민 여러분께 만덕 소식을 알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하이.
TV.